안녕하십니까, 야담선비입니다. 부부가 어찌하여 십 년간 각방을 썼을까요? 자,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. 옛날 상주에 김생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일찍이 부모를 다 여의고 가난하게 자랐습니다. 여러 해 동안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품삯을 모아 스물여섯이 다 되어서야 겨우 처를 얻어 가산을 꾸릴 수 있었습니다. 그 첫날 밤을 치르고자 하는데 아내가 말합니다. 오늘부터 이곳 윗간 방문을 막겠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요? 우리가 둘 다 빈궁하여 이렇게 늦은 나이에 혼인을 하였는데 지금 만약 동침을 하게 되면 당연히 자식이 태어날 것입니다. 매해 그렇게 자식이 늘어나고 혹여나 아이들이 병에 걸려 시달린다면 재산이 줄어들 게 불보듯 뻔합니다. 지금부터 당신은 여기에서 신을 삼고 저는 아래칸에서 지내며 길쌈을 하겠습니다. 십 년간 매일 죽 한 그릇만 먹으며 열심히 가업을 이루어 보아요. 그래도 첫날 밤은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물려주려 하십니까? 음, 그리 합시다. 자, 이리하여 그날부터 부부는 방문을 걸어 잠그고 죽 한 그릇만 먹으며 열심히 일만 합니다. 그리고 매일 저녁이 되면 집 뒤편 밭에 흙구덩이 예닐곱 개 파는 것을 규칙으로 삼고 밤늦게까지 구슬땀을 흘립니다. 그리고 녹초가 되어서는 잠이 들고 그 파낸 흙구덩이에는 동네를 돌며 얻어온 개똥을 차곡차곡 채워나갑니다. 초봄 얼음이 풀릴 때를 맞춰 그 구덩이에 봄보리를 심습니다. 개똥 거름의 영향이었을까요? 그에 대풍년이 들고 다시 담배를 심으니 그 담배 농사 또한 잘 되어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. 그렇게 몇 년이 지나자 곳간에는 돈과 곡식이 가득 들어차고, 하지만 여전히 그 부부 하루에 죽 한 그릇만 먹으며 지냅니다. 구 년째 되는 해의 섣달 그믐날, 이제 곡식도 넘쳐나고 십 년이 거의 다 되었으니 밥이나 먹읍시다. 아, 어찌 하루를 못 찾는단 말인가요? 자, 그리하여 드디어 십 년째 된 날 밥 한 그릇을 맛있게 먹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날 밤 그 긴긴 시간 동안 호랍이 아닌 호랍이로 살아온 남편이 설레는 마음으로 부인과 동침하려 합니다. 우리가 그 긴 시간 동안 고생하여 이렇게나 많은 재산을 모았는데 이런 누추한 집에서 첫날 밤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. 뭐요? 그럼 또 어찌하겠다는 말이요. 큰 집을 지을 때까지 기다리세요. 아, 아, 그리하여 또 몇 달이 지나서야 마침내 그 부부 동침을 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몇 해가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. 안 그래도 둘 다 늦은 나이에 혼인을 했고 다시 십여 년 가까이를 잘 먹지도 못하고 고생만 한지라. 아, 이미 일이 되었는데 어찌하겠어요. 당신이 친척집을 두루 돌아다니며 양자로 드릴 괜찮은 사람이 있나 알아보아요. 음. 자, 그리하여 양자 한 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그 후손이 번성하여 자손 대대로 고관 대작을 많이 배출했다 합니다. 아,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그 긴긴 시간 힘들어했을 부부를 생각하면 안타깝기도 하고 적당한 중도의 길, 행복의 길, 그 길은 과연 없었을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